제가 이번에는 이 오버래핑 그립이 아닌 이 인터로킹 그립에 대한 스윙의 시퀀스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이 인터로킹 그립을 잡히게 되면 이 손가락으로 잡히는 핑거 그립이 아닌 손바닥으로 잡히게 되는 팜 그립이 좀 잡히게 됩니다. 자, 그러다 보면 이 왼손 엄지 자체가 이렇게 short thumb이 아닌 long thumb으로 잡아야 여러분들께서 스윙의 교합을 좀 이루어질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손가락으로 깊게 끼다 보면 손바닥으로 잡히고, 손바닥으로 잡히다 보면 살짝 이 왼손 그립이라고 하는 게 살짝 이렇게 왼쪽으로 열려 있는 위크한 그립을 좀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인터로킹 그립을 잡게 되면 이 왼손의 그립이 살짝은 이 왼쪽으로 좀 열려 있는 이 위크한 그립이 좀 잡히기 때문에 생각보다 손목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게 쉽게 나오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이 위크한 그립을 잡아놓고 손목을 좀 과도하게 쓰다 보면 슬라이스가 좀 심하게 나오는 경우들이 좀 있기 때문에 이 위크하게 그립을 좀 잡히게 되는 분들은 이 손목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것보다는 이 팔뚝, 즉 전완근이라고 하는 근육을 좀 써주면서 스윙을 해 주셔야 되는데, 자, 첫째로 어드레스 했을 때는 모양은 좀 굉장히 비슷해요. 이 왼쪽 어깨, 오른쪽 어깨 손 모양이 삼각형을 유지하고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그립을 좀 잡게 되는데, 자, 근데 이제 아까 그 오버래핑 그립을 설명드렸을 때보다는 이 왼손 손목의 각도라고 하는 게 지금 어떤가요? 아까 오버래핑은 살짝 이렇게 스탠다드하게 그립이 좀 잡히면서 손목이 좀 꺾이는 걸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인터로킹 같은 경우는 손바닥으로 잡히기 때문에 이 왼쪽 손목이라고 하는 게 덜 꺾여 있는 모습이 좀 있습니다. 자, 그러면 꺾여져 있지 않기 때문에 테이크백을 갈 때부터도 이렇게 손목의 각도라고 하는 게 만들어져서 가는 것이 아니라 이 손과 헤드가 그대로 직선으로 빠져서 마치 이제 손하고 헤드가 거의 수평적인 느낌으로 가는 게 인터로킹 그립을 잡았을 때 올바른 takeaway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테이크백을 가는 뒤에 똑같이 백스윙 top으로 올라갔을 때는 이 손목이 꺾여져 있지 않은 채로 백스윙 top이 올라가 주셔야 여러분들께서 올바른 백스윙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이렇게 손목이 꺾여 있지 않은 채로 테이크백을 하는데, 아, 손목 꺾으라 그랬지 라고 해가지고 손목을 탁 꺾는 순간 이 클럽 헤드는 완전히 열려져 버리는 이제 동작이 좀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위크한 그립을 좀 잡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바른 스윙의 시퀀스가 좀 나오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어드레스한 상태에서 테이크백 갔을 때 손목을 거의 쓰지 않고 테이크백을 가야 이 헤드의 기울임 자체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척추의 기울임과 비슷하게 갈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 주셔야 되고요. 자, 그럼 이 모습에서 백스윙 top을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렇게 팔뚝이 살짝은 구부러져 있는 모습이 조금은 나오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왜냐면 손목이 꺾여 있지 않은 모습이 정상적으로 나와 있어야 여러분들께서 이 위크한 그립을 잡았을 때 올바른 백스윙 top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나는 위크한 그립을 좀 잡고 있지만 테이크백으로 올라가고 백스윙 top으로 올라갔을 때 왼팔을 쭉 피고 싶어서 쫙 피다 보면 이 왼쪽 손목이라고 하는 이 컵 자체가 생깁니다. 자, 그렇게 되면 아까와는 정반대로 헤드 페이스가 완전히 열려버리는 증상들이 좀 나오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다시 hitting을 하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많이 열리면서 hitting이 되기 때문에 굉장히 심한 좀 슬라이스 볼을 좀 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위크하게 그립이 좀 잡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테이크백이 올라가고 백스윙 top이 올라갔을 때 이 손목 자체가 그대로 유지를 하고 백스윙이 올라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인터로킹으로 위크하게 좀 그립이 좀 잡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손목의 움직임이라고 하는 가동 범위 자체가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이 L2L이라고 하는 거를 이 손목의 움직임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부분으로 이 L2L이라고 하는 걸 해 주셔야 되냐면 이 손목의 움직임이 아니라 이 팔꿈치의 움직임으로 L2L이라고 하는 동작을 좀 해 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위크하게 그립을 잡았다라고 하는 거는 그립이 깊게 들어갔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손목의 움직임 자체가 나올 수가 없어요. 그리고 손목의 움직임이 나온다 하더라도 이 클럽 헤드 자체가 확 열려져 버리는 동작이 좀 나오기 때문에 이 손목으로 공을 친다라는 느낌보다는 이 팔뚝 전체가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으로 이제 여러분들께서 L2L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오버래핑으로 잡고 약간은 스탠다드 또는 스트롱하게 그립이 잡히시는 분들은 손목의 가동 범위가 넓어졌기 때문에 손목으로 L2L을 좀 만들 수가 있지만, 위크하게 그립이 좀 잡히고 손바닥으로 좀 깊게 그립이 잡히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손목으로 L2L을 만들어 주시는 게 아니라 팔꿈치의 움직임, 즉 이 전완근의 움직임으로 L2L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위크하게 잡히시는 분들의 테이크백, 수평, 그 다음에 손목 펴져 있는 상태에서 왼쪽 팔꿈치가 살짝은 구부러져도 상관없어요. 자, 그 다음에 hitting이 되면서 손목으로 L2L 동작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왼쪽 팔꿈치의 움직임으로 L2L 동작을 만들어 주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제가 오늘 설명을 드린 것처럼 이 오버래핑 그립과 이 인터로킹 그립의 스윙의 동작은 비슷하면서도 조금씩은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그립이 지금 현재 오버래핑인지 interlocking인지 그립에 따라서 이 스윙의 순서를 조금 맞춰서 스윙을 하다 보면 지금보다는 쉬운 골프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까지 뽈때리는TV의 이현우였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